제 과거들.
그리고 그 옆에 아크릴 로치 나왔어. 개웃겨.
제 과거들.
얼마에 가져왔어?
하나만 가져왔어.
왜?
가방이 터지려고 해가지고.
두 개 가져왔어. 왜 하나 너가 매입하게? 아니?
왜요?
왜요? 왜? 나 이거 너무 웃겨.
너 데코도 있잖아.
너 데리고 왔어? 뭐가? 아니 저거. 아.
얘 데려와?
네.
<laughs> 제발.
야, 진짜 개웃기게 생겨.
그럼 어제 그 사람들이 뭘 가져갔을지가.
야, 저 사람들 다 갖고 나온 거 아니야? 어? 갖고 나온 거 아니야?
아니, 모르지. 난 내가 고른 게 아님.
아, 맞네. 너 모르는 거구나.
어제 두 개를 산 사람들이 뭘 가지고 가고 그렇게 만족을 했을지.
만족을 하고. <laughs> 그치, 만족하고 가. 보통. 내가 바꾸고랑 반반머리 나왔을 것 같아.
그 사람들이?
어.
그럼 저에게 데쿠가 나왔다는 말인가요?
<laughs> 빨리 꺼주세요. 현기증 나요.
아, 박스 개더럽게 뜯겨, 진짜.
현기증 나.
리액션 하지 말아줄 수 있어?
<laughs> 왜 이래?
아, 박스 이지랄로 뜯겨요. 왜?
이거 하나 얘기해야 돼? 그 사람들도 만족했을 것 같아.
아, 그래?
응.
그 사람들도?
응.
그랬겠지! 내가 이걸 가져갔으니까.
빨리 열어봐. 빨리 열어봐. 빨리 열어봐. 빨리 열어봐.
어? 뭐야? 너 어제 네 라인업 아니야?
맞아.
어, 그치?
그럼 그 사람들은 데코랑 캅장을 데려갔다는 거 아니야.
좋네요. 데코까지 데려갔네. 어.
아, 진짜 잘 데려갔네. 그 사람들도 만족했을 것 같아.
그랬겠지, 아무래도.
<laughs> 기분 진짜 개 잘생겼네.
세 번 할게.
오, 뽑았어? 응.
뭐를?
벌써 걸어왔니?
나 하얀 나왔는데.
나 뽑아야지.
제발. 아니, 노랑이가 제일.
별로였어? 아, 그래. 나 뽑으려. 야, 1분 뒤에 깨지는 거 놓쳤다.
아!
거디 나왔어, 거디.
나 이미 다 들어가?
당연하지.
알람 맞춰놓을 걸.
그러니까, 나 195원 나왔네?
아, 뭐지? 뭐 할까?
근데 개 예쁘지 않아? 응? 응. 이거 예쁘지 않아? 어, 개 예쁘지? 개 예쁘. 몇 개 했어?
2 플러스 1.
아, 3개?
응.
와, 가장 대단한 누나.
아, 제발.
근데 상의가 아무거나 나도 솔직히 인정이긴 해. 어? 뭐야?
어?
어?
캔매지?
에이, 큰 거.
큰 거. 큰 거 중에.
어? 아, 깜짝아.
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까자.
이거?
이거 먼저 까자.
응. 아, 내 신화했다. 아, 피규어 프레소 건가?
제발 뭐든 니시노야. 아, 맞아.
니신호야.
근데 이거 있는 데가 많이 없었는데.
그래?
제가 도전을 안 했던 걸 수도.
네. 아, 맞아. 피규어 프레소 있었다, 이거.
근데 첫살 아닌 데가 많이 없어.
맞아.
아, 저 제발.
두근두근. 어, 주황색이야. 빨간색인데?
두 개를 까서 한꺼번에 해. 아이상 좀 나가지 않았어?
아이 나와?
아이상?
한 4분의 1?
제발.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야, 이렇게 나오면, 아니, 이 사이에 딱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맞지? 아, 스가구나.
스가예요, 그거는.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예요? 이거 침착맨 여기 있는데.
야, 얘랑 그거야. 얘랑 콤비야.
미신가가?
응.
응.
얘한테, 얘랑의 서사가 있단 말이야.
맞아. 아, 진짜? 그럼 얘랑 하는 거야?
아, 먹진 않고.
그냥 조합.
그냥 조합이야.
아즈마네?
아사히.
아사히. 아사히 아즈마네요? 아즈마네 아사히.
아즈마네 아사히. 아, 진짜 에바.
아사히. 같이.
구라라고 해.
구라라, 구라라. 이거 잘 나왔으면 좋겠다. 우리 먼저 봐도 돼? 뭐 있어? 응.
응. 먼저 봐도 돼.
아, 있구나, 있구나. 근데 난 이게 더 좋아. SD 싫어. <laughs> 봐봐.
왜?
너 봐봐.
아니! 진짜 구라. 제 위시는요.
야, 누가 나와도 다 귀여운데?
이거 모자 쓴 애기 쇼토랑, 보이세요?
응.
이거랑 토코야미, 그리고 그 지로, 그리고 바꾸고도 좋은데 내가 내 위시라고 말하면 엄마가 옆에 계시니까.
싫어? 왜?
선생님들, 그리고 포쿠스랑 얘
응. 야, 얘네 둘, 얘네 초토가.
이거 누구야?
얘는, 아니야, 토무라.
아직 안 나온 애인가?
토무라 어려. 귀엽지?
아, 텐코라고 써있구나.
귀엽지?
아, 근데 빌런 제발 그만. 나 내 손으로.
언제나 환영.
네?
언제든.
빌런 제발 그만. 여기 앞이야.
나는 보이지 않거든. 야, 그럼 만져봐도 돼?
어.
가만히 있어.
어.
괜찮은데? 야, 나 이거 괜찮은데? 나 강할 것 같아. 개웃겨. 난 근데 배경이 마음에 안 들어. 그건 인정.
아, 왜요?
배경이, 이거 배경이, 이거 배경이.
아니. 뭔데?
어.
빌런 제발 그만. 빌런 제발 그만. 어? 아, 뭐야? 아, 얘 누구야?
바로 나와.
하자마자 바로 나와.
아, 왜? 아, 너 시가키. 너 빌런잡이다. 그니까 너 빌런잡이다.
나 진짜 빌런잡이야.
전 미도리아잡이거든요. 뭐가 있을지. 솔직히 누가 나와도 진짜 같아.
조심해라.
안 이쁘게 뜯겼어. 진짜 와이리나.
나왔다.
나왔어? 응. 동시에 까?
어, 동시에 여기 밑에. 아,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이게 뭐야? 뭐예요? 뭔가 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너 밀리오랑 뭐가 있다.
있다.
뭐 있는 것 같아. 야, 너 쇼핑
이걸 위한. 아니, 얘를 위해서 두 개를 해야 됐었다고? 이 앞에?
아, 개웃겨.
야, 미친 거 아니야?
아, 너 위시였구나.
아, 귀여워, 귀여워.
아, 호크스 너무 부러워.
귀여워.
너무 잘 뜯기는데?
내 거 어디 갔어?
제가 한번 볼게요.
네. 아니, 아, 그거, 아직 비닐 하나 더 까야 돼. 저기요? 비닐 하나 더 까셔야 돼. 눈을 뜨시고 비닐을 하나 더 까셔야 돼.
<laughs> 현실을 마주하세요. 내 쇼키 너무 귀엽다.
바로 나왔어. 잠깐만. 바로 나왔어. 잠깐만.
너 라인업 어떻게 돼?
봐봐. 진짜 처음 봐. 얘 누구야?
아니? 나는 오늘 랭강 하면 안 될 것 같아.
얘 누구야? 제발!
제발! 이렇게 셋 한다.
야, 이렇게. 근데 눈 뜨고 있어?
아니?
봐봐. 너 얘 좋아하잖아. 너 얘 좋아하잖아.
아, 좋아하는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야.
아, 왜? 너 좋아하잖아.
얘가 첫째 나왔으면 좋아했을 거야.
그렇긴 한데. 그래도 시시마 좋아하잖아.
키리시마 호크스, 키리시마 호크스.
제발.
어, 더럽게 뜯겨. 어, 좋다. 어, 진짜 더럽게. 진짜 좋다. 진짜 더럽게. 진짜 좋다. 아니야, 얘도 더러워. 아, 이렇게 보이는구나.
뒤에가, 아, 원래 다 빨갛구나.
아, 깜짝아. 제발.
깜짝이야.
보지 마, 제발.
응, 제발.
아, 진짜 빨갛다.
제발. 카메라?
아, 그래.
카메라랑 너가 먼저 봐.
카메라. 하나, 둘, 셋. 안 보이거든? 응.
오! 아, 왜? 아, 너 뭐, 아닌 것 같아.
원할 것 같아. 이런 키리시마다.
봐봐. 봐봐.
하나, 둘, 셋.
어? 뭐야? 어? 응?
오.
걔 누구야? 아, 걔잖아.
딜로이더. 어.
올, 올, 포, 원? 원, 올,
웨어울프? 웨어울프? 올포원. 구름이가 아니라. 어.
역해, 진짜 역해놔야 되고.
나는 Y가 좋아.
하나는 제가 골랐죠?
어? 두 개 샀어?
하나는 님들이 고른 거예요.
어? 두 개 샀어?
어, 미친 거.
미친 거. 너 집 나오지 마, 이제.
내가 고른 거? 먼저 해볼게.
나루토 노래가 나와. 별로 상관은 없겠지만. 우리가 봐도 돼? 우리 먼저 봐도 돼?
응.
여기서 호크스 남자 바로 집에 갈게. 알았어.
아, 왜? 아, 왜?
아, 우리가 예전에 그 초등회사를 제조가 어?
공개했던 게 맞아.
완전 역해잡이야.
아, 씨. 왜? 아니, 왜? 그니까 왜?
내가 얘 나올 것 같다고 했는데.
어, 그랬는데 진짜 나왔어. 그런 공예.
너무 놀라네.
그런 공예?
이거 이름이 뭐라고?
이름
12지신이라고?
뭔 소리야?
12지신.
뭐?
10걸, 10걸. 너 보지 마, 너 보지 마. 먼저 봐.
이게 너네가 고른.
봐봐, 빨리 봐.
어, 씨발. 야, 신앙도 귀여워! 진짜 미친 거 같아.
이거 지금 이거 모를 것 같아?
아, 진짜 개웃기네.
진짜 개웃기네.
야, 진짜 너네가 이걸 잡은 거야?
콜라에서. 얼마나 똑같은 거 잡으면 그거 운명이야. 아, 그래? 나 이거.
너 마음속으로 정해놓은 거야?
어, 그래? 난 이거 했는데. 그거 해, 그럼.
두 개 사봐!
그거 해. 아, 그거 해. 신호등도 나는 바꿔준다고?
나 그냥 호크스밖에 없어, 오늘.
그치? 신호등도 나면 바꿔준다고? 누가 나와도? 백호가 나와도? 백호가 나와도?
아, 이거 테크 빼고요.
아, 나 호크스가 너무 갖고 싶어.
나도.
너만 봐봐. 그럼 이게 너만 봐봐.
나도 보지 말라고?
성공했어. 미친, 이게 돼. 근데 나 이거 가져도 되잖아. 야, 저거 좀 바꾸고 갈까? 아니야.
아니, 니 뭐해? 아니, 진짜 된다고?
아, 진짜 대박이다.
아니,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게 진짜 되네?
아, 진짜 기분 좋았어. 다행이다. 내 거 안 해서 다행이다.
너 누구 원해?
갈게. 너 호크스랑 누구 원해?
어? 아니, 혹시 올폰도 있는데 아, 진짜 아니, 그건 네가 가져가고.
누구 원해, 혹시? 난 집에 카드 다 들고 와도 돼, 혹시? 웃기지 마, 탐내지 마.
아니, 진짜 미쳤다.
너 뭐 원해?
아니, 무슨, 아, 나 이거 1순위 바꾸긴 했어.
아, 그래? 잠시만.
그래? 아니, 왜?
바꿔 뽑아올게. 나 끼리 올게.
니 어떻게 끼러 오게?
아니야, 그만해.
그만해. 나 얘가 그만하는 거 처음 들었어.
맨날 하라고 하라고 했더니.
아, 진짜.
그니까 나.
아, 진짜 개좋네. 아니, 어차피 미리 갈 거 아니야? 나 진짜 갈 때까지만 고민해봐도 돼?
뭐, 야, 너도, 어.
아, 진짜 너무 깜짝 너무 깜짝했어.
뭐가? 겨울?
떨고 있어, 지금. 야, 진짜 만난 지 10초도 안 됐어.
한다, 한다.
다른 자세가 너무 어려워.
한다, 한다. 가시죠. 다들 까시죠? 맞아. 저는 이걸 샀고요. 무려 3,800원. 이걸 샀고요.
블루로.
7,900원.
에피소드 나기.
장르가 다 달라요.
은혼.
아, 칼이 없어. 와, 칼이 맛있어.
아, 내가 하려고 그래.
뺏기셨어요.
응. 저는 히지카타예요.
히지카타? 그것만?
아니.
저는
긴토키랑 서고랑 등등.
모든 나기를 모든 나기?
나기레오.
아, 레오만 나오면?
좋아.
아, 그래?
제발.
저는 그 남성분. 나는 라건보랑 신이랑 사카모토 젊은 버전이랑 아, 이게 뭐예요?
이거 세도 될까?
사카모토 젊은 버전이랑 세바 애들이랑 그다음 가쿠랑
왜 이리 많아? 다 원하시는 거 같아. 제발 조심해.
근데 그거 화면에 얘가 개 크게 잡혀.
어? 나와?
응. 약간 이렇게 해야 돼, 그러면.
나 스티커였나봐.
아, 그래?
몰랐어.
몰랐어.
어쩐지 노란색이 자꾸 보였어.
아, 근데 그만 이거 하실 거기 동시에?
하나?
동시에 이렇게?
네.
동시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둘, 셋.
아, 시생.
어?
미친. 너 봤어?
어.
아, 근데 왜 안 보여줘요?
보여줘. 들어.
누군데?
들어. 들어.
너 뽑고 싶었던 애 아니야?
아니긴 해.
아,
야.
미워.
야, 너는 세 장씩 해야 잘 되나 봐.
그니까.
야, 너 세 장씩 해야 잘 되나 봐.
어떻게 이렇게 와? 어떻게 이렇게 와?
그 한 장이 뭐였을까?
이렇게 와?
아, 네.